내가 결정할 수 있는 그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떠한 일을 결정했을 때에 다 부모님이 결정을 했던 거예요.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부모님이 다 이미 결정을 해놓고 나는 그 결정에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일도 잘 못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나서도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도 없는데 남자가 부담스럽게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자꾸 온라인상에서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의지하게 되고 온라인에서 만난 친구한테도 의지하게 되면서 연락하지 말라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나이도 30살이 넘었는데 저는 왜 이 모양인 걸까요? 제 성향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의존적인 성향이거든요. 누구한테 조금 기대어서 좀 해야만 조금 뭔가 일에 시너지가 붙고 좀 뭔가 답을 얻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누군가를 의지해야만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러한 마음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 누군가가 나를 의지한다? 그럼 약간 짜증이 나. 귀찮아. <laughs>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인데, 아, 진짜 내가 생각해도 진짜 이런 인간이 어떻게 상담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제 약간 그런 성향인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제 자기 결정권을 뭐 남들에게까지 주는 성격은 아닌데, 왜 내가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일도 잘 못하게 될까? 그리고 왜 결정하고 나서도 나는 내 결정에 확신을 갖지 못하나? 지금 이거 같아요. 결정하고 나서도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하는 것도 있어요 라는 거 보니까 본인이 결정을 선뜻하고 나서도 그 결정에 대해서 본인이 선뜻 확신을 못 갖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확신을 갖기 위해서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리고 또 그리고 주변에 친구들에게도 뭐 온라인상의 사람들에게도 의지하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여튼 간에 왜 의지하는 성향을 갖게 되고 왜 내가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되는가, 이거에 대한 궁극적인 원인, 이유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두 가지의 이유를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 게, 첫 번째로는 내가 어떠한 결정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거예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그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렸을 적부터 지금까지를 생각했을 때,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떠한 일을 결정했을 때에 다 부모님이 결정을 했던 거예요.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부모님이 다 이미 결정을 해놓고 나는 그 결정에 맞춰서 살아왔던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부모님의 영향이 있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학교 생활에 있어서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단 한 번도 나는 내 결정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때는 거의 안 한 게 아니라 거의 안 하는 거 반 못하는 거 반인 것 같아요. 나는 결정할 줄 모르, 연애들이 뭐 하자는 대로 가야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난 이거를 나 이거 해야 되는데 나 뭐 하면 좋을까? 결정 못 하겠네. 나 모르겠어. 이런 식으로 갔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그 패턴이 지금까지 와 있는 거죠. 지금도 여전히 부모님의 결정 아래에 내가 살아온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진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모르겠네. 나 이거 결정 못 하겠어. 그래도 이게 낫겠지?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도 엄마 아빠한테다가 부모님, 엄마 아빠 나 이거 했는데 했어요. 맞겠죠? 아닌가요? 아니면 말고요. 뭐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계속 가는 거죠. 이게 1번인 거고, 2번, 내가 어떠한 일에 대해서 결정을 했어. 어렸을 때 내가 중대한 결정을 했어. 근데 부모님이 굉장히 부정적인 모습을 반응을 하신 거지. 나 이거 하기로 했어요, 엄마 아빠. 이랬더니, 에이, 네가 지금 그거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엄마 아빠 나 이거 갖고 싶어요. 얘기를 하면, 네가 지금 그거 갖고 놀 나이야? 그거 갖고 놀 나이인데. 장난감 막 레고 막 블럭 갖고 놀 나이인데, <laughs> 바비 인형 갖고 놀 나이인데, 네가 바비 인형 갖고 놀 나이야? 쓸데없는 소리 하면 학습지나 다 풀어! 이렇게 가버리는 경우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결정을 해도 엄마 아빠가 호응을 해주지 않고 계속 거부하고 빠꾸를 하니까 이 중고등학교 와서도 내가 결정을 하는 상황인데도 내 결정에 확신을 못 가는, 내가 결정하는 거는 다 바른 결정이 아니었구나, 옳은 결정이 아니었구나, 이러한 게 있다 보니까 내가 결정해야 될 상황 가운데서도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아, 아닐 것 같은데 또 설마 아니겠지? 이러한 게 있어. 설령 그렇게 결정했을 때 친구들이 그거 좋다가 아니라 에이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다면은 또 나는 거기서 또 움츠러가지고 역시 나는 결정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안 맞는가 봐 이러면 이렇게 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어쩌다 이러나 저러나 내 결정권은 뺏겼어요. 뺏겼고 내가 없어. 내 마음에는 내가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결정하는 것보다 이 사람들이 뭔가를 해주는 게 다 맞아 떨어졌으니까 나도 모르게 의도를 했든 안 했든지 간에 자꾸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부모님이든 친구든지 간에 나도 모르게 자꾸 막 여기에 막 의지하고 싶고 내 마음에 여전히 불안한 그게 있다 보니까 계속 의존을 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의존하는 상대한테다가 이게 조금 이 의존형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이 이게 극단으로 올라갈 땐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면은 집착을 해요. 의존하는 사람에게. 전화 받을 때까지 전화해. 그리고 본인이 속상한 일이든 좋은 일이든 뭐 중요한 일이든지 간에 뭐 중요하지 않는 일이든지 간에 또 전화를 해. 그리고 너무 표현도 살짝 노골적으로 표현해요. 난 너가 너무 편해. 야, 나 너랑 있을 때 너무 좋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의지하고 있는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이나 호응을 해주지 않는다? 그럼 약간 화를 내요. 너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너 나랑 친하다며. 근데 왜 너 나한테 그런 반응 안 보여줘? 어? 우리 친구 맞아? 이러면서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상황에 있으면은 이 상대방은 피로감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피로감이 들어버려요. 나는 그냥 단순히 친하게 지내려고 한 건데 왜 얘는 왜 자꾸 나한테 들이대지? 왜 이렇게 붙지? 아, 불편한데? 야, 너 두 번 다시 전화하지 마. 이렇게 가버려요. 이게 악순환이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또 내가 의지할 곳 없고 공허함이 생기니까 또 다른 사람한테 들러붙죠. 또 욕 돼지게 처먹어가지고 갑자기 남자친구한테 들이붙죠.
남자친구한테 또 그렇게 하다가 또 남자친구한테 겁나 이제 이별 통보 받고 또 다른 남자 만나죠. 뭐 이렇게 이게 계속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면은 정말 위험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과업, 여기에서 저는 굉장히 중요한 과업이 하나 있다 그러면은 자기를 찾아야 돼요. 자기를. 자기의 자존을 찾는 거죠. 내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게 1번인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결정권을 빨리 갖고 와야 돼요. 자기 결정권을 갖고 와야 돼요. 그게 작은 결정이든 큰 결정이든지 간에 작은 결정부터 내가 결정할 수 있게끔 빨리 그 결정권을 갖고 와야 돼요. 그 가벼운 결정부터 하셔야 됩니다. 뭐 오늘 지금 제가 지금 이 찍고 있는 시간이 저녁 때가 다가오는데, 오늘 저녁 내가 짜장면을 먹을지 짬뽕을 먹을지 그거부터 그러한 시시한 것부터 결정하세요. 내가 오늘 김치찌개를 먹을지 부대찌개를 먹을지 결정하세요. 그것부터. 내가 오늘 잠을 잘 때 오늘 씻고 자는 게 맞을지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 일찍이 나가니까 그때 씻는 게 맞을지 그것부터 결정하세요. 먼지 같은 존재, 먼지 같은 고민이지만 아주 가벼운 고민이지만 그 고민부터 결정하세요. 그 고민부터 결정해서 본인이 아 이거 괜찮네라는 피드백을 얻어야 돼요. 스스로가. 내 스스로가 나쁘지 않았네, 괜찮았어. 요런 결정, 요런 자기의 피드백이 있으면 그때부터 자기 결정권은 하나하나씩 갖고 오세요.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야 본인이 어느 누구로부터 사소한 부분부터 결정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의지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결정권부터 갖고 오세요. 그게 1번입니다. 지금 이게 제일 급한 것 같아요. 본인의 결정권을 갖고 와라. 본인의 결정권을 갖고 와라. 그게 사소한 거든 무거운지 간에 본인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한 것부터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 결정권을 키워지게 되면 본인의 자존감은 올라가게 되고, 사람한테 의존하게 되더라도 시시콜콜 의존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힘든 상황, 버거운 상황이 찾아올 때에만 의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버거운 상황이라 그러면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자존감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이 오겠죠. 그때는 내가 도저히 감당하기 버거운 그 상황에 있을 때에만 내가 그 사람을 의지하게 돼요.
이게 바로 건강한 의지거든요. 그리고 내가 의존하는 성향을 갖고 있을 때에 내가 무조건적으로 다 모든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돼요. 나보다 조금 약간 힘이 있는 사람을 의지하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내가 전적으로 매달릴 필요 없어요. 전적으로 막 매달려가지고 막 이러지 말고, 그리고 뭐 싸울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뭐 너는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떠한 도움을 줬다 그러면은 감사를 표시하셔라. 그게 말이든지 간에, 아니면 뭐 밥이든지 간에, 뭐 마음이 꽂히면은 뭐 이제 카카오톡에 보니까 그 15만 원짜리 한우가 있던데 <laughs> 뭐 선물이든지 간에 감사를 표시를 해라. 나를 도와준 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감사를 표시할 수 있어야 그게 건강한 의존인 거예요. 그렇게 의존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자기 결정을 빨리 갖고 회복하는 거예요. 자기 결정권을 갖고 오는 거. 그게 사소한 것부터, 오늘 저녁 짬뽕을 먹을지 짜장면을 먹을지 뭘 먹을지 그거부터 결정하셔라. 거기에서 내가 긍정적인 피드백을 얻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내 결정권은 이제 어느 정도 넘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을 의존하되, 의존을 하되 너무 의존하지 말아라. 시종일관 그 사람 붙들고 의존하지 말아라. 그리고 의존을 하는 사람은 나보다 좀 더 권위가 있는 사람, 나보다 좀 힘이 있는 사람을 의존해라. 그리고 의존을 하더라도 그 사람을 향하여서 어떠한 비난을 한다거나 내 기대와는 다른 실망을 했다고 해가지고 사람 다 똑같아, 너는 내가 사람을 의존한 게 아니라 내가 개새끼를 의존했어, 이런 식으로 하지 말아라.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면 저 양반도 죽이고 나도 죽이는 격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러한 허점을 노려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사람이 나한테 도와준 부분이 있고 그 사람이 나한테 혜택을 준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감사를 표현하셔라. 그게 뭐 언어로든 아니면은 뭐 물질적인 부분이든지 간에 선물이든지 간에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너에게 충분히 고마워하고 있다라는 그거를 표시를 해줘야, 이게 건강해줘야 나도 이 사람에게 조금 의존, 조금 더 뭐 오래라고 하면 좀 되게 이기적이지만 오랜 기간 관계를 유지할 수도 있는 거, 유지할 수 있고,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결코 뭐 귀찮은 인간은 아니었구나. 얘도 내가 이렇게 도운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고마움을 느끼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하셔야 되거든요. 우리 이 사회는 초코파이 사회는 끝났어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가 아니에요. 야, 말하지 않아도 알지? 내가 너 이렇게 고마워하는 거. 이런 사회는 끝났어요. 요즘은 고마우면 충분히 고맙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충분히 표현해줘야 돼요. 고마워, 나 너 덕분에 일이 마무리가 잘 됐어. 내가 뭐 이렇게 큰 건 아니지만 커피 한 잔 사줄게. 뭐 이런 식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 야, 오늘 고깃집 가자. 오늘 내가 고기 한 30만 원어치 막 싸줄게. 뭐 15만 원어치 뭐 요 정도 싸줄게. 이렇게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고마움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말하지 않아도 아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말을 해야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충분히 고마워하고 있구나. 아, 말을 해야 이 사람의 상황이 이렇구나. 이 사람의 마음이 이렇구나. 라는 거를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마움 표시하셔라. 그게 바로 좋은 인간관계이고 가장 건강한 의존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건강하게 의존하고 본인의 결정을 권을 잘 찾아와서 진짜 자기 건강한 우리 보니까 자매님 같은데 <laughs> 건강한 자매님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기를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 고민을 이렇게 받다 보면은 늘 느끼는 게 직접적으로 대화를 나눌 수 없다는 것에 대한 그 한계를 늘 실감합니다. 이 말은 이게 직접적인 그 대화를 하면은 이제 제가 말하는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를 이제 딱 해서 이렇게 맞추어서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청중이 없는 상황 가운데서 고민을 받으면은 제가 말이 길어져요. 여러 가지의 가능성들을 놓고 늘어놓고 이제 답을 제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어려움이 있고, 또 근본적인 어려움을 알아가려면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근본적 대화가 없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이 문제에 대해서 추측하고 그 문제에 대한 이 사람의 그 마음을 또 이게 판단을 안 돼요. 예측을 해가지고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다 보기 때문에 이 고민을 보낸 사람과의 의도와는 또 다른 답이 나올 수도 있고, 또 그걸로 인해서 이 고민을 보낸 사람이 또 상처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소통이 없는 상황에서 고민을 받는 게 참 어려워요. 제 개인적으로도. 그래서 뭐 당장은 6월이 당장은 아니지만 이 왕수디 TV는 늘 이 강연을 이렇게 하는데, 그 강연이 열리는 날에는 진짜 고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저랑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고민에 대한 그 답을 좀 시원하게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늘 왕수디 TV가 생각하는 거는 매번 열리는 이 강연의 자리가 이렇게 소통이 없는 이 일방적인 강연의 자리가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좀 찾아와서 같이 대화를 나누는 그러한 소통 강연의 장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강연 때는 이 종이로서 이렇게 제가 이 많은 여러 가지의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또 얘기를 나눠가면서 또 그 답을 찾아가고 듣는 사람은 또 그 마음에 또 시원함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머지않은 날에 저와 여러분이 직접 만나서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계, 또 형제 자매 관계에서 부모님 입장에서는 똑같이 잘 대해준다고 하지만 부모의 눈에는 이 금쪽이들이 있어요. 더 눈에 가고 더 신경 쓰는 애가 있어요. 그럼 그 아이한테 더 신경 쓰고 더 마음 쓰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다른 자녀들은 뒷순번으로 밀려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이 눈에 가는 아이를 더 챙겨주면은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이게 일종의 편애로 또 이어질 수도 있어요. 또 어쩔 때는. 이게 편애라고 인식이 되면은 형제 자매 사이에서 경쟁심이 일어나는 거죠.